주님 한 분만으로 난 만족하네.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으니 주님 사랑만으로 난 자유하네. 오직 주만이 나의 삶.
할렐루야. 저는 어린 시절 초등학교 무렵 때를 생각하면 언제나 어머니를 기다리던 어, 마음이 지금도 아련합니다. 어, 제가 이런 표현은 조금 이제 우리 시를 짓고 글을 잘 쓰시는 우리 김형규 교수님이 들으시면 어떻게 느끼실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린 시절 땅거미는 내려앉고 곧 어두워진 집안은 호롱불이 가물가물 꺼질 듯 꺼질 듯 가늘게 불빛을 비추고 있을 무렵, 어머니는 시장으로 장사를 하기 위하여 아침 일찍 나섰지만 집에 돌아오는 시간은 언제나 시골 막차 버스를 타야만 올 수 있었다. 나는 처마 밑에 앉아 엄마 오시기만을 기다리던 날들이 많았다. 올 시간이 되었는데 하면서 배고픈 시간을 견디며 추운 찬바람을 참아가며 엄마를 기다리던 그때의 생각이 지금도 생생하다. 엄마가 없는 부엌, 엄마가 없는 빈방, 엄마가 없는 시간은 외로움의 시간, 그 시간은 배고픔의 시간이었고 혹 오늘 밤 안으로 오실지 혹 차 사고라도 난 것은 아닐까, 이런 초조함으로 가득했다. 뭐 이런 글입니다. <laughs> 이게 제가 어릴 때 가만히 설교 준비를 하다가 어린 시절에 엄마를 그렇게 기다렸는데, 왜냐, 배고픔에 해는 져서 어두운데 날은 점점 어두워지고 날은 추워져 오는데 아침에 일찍 시장 간다고 간 어머니가 돌아오지 않는 거에 어린 아들이 기다리던 그 엄마, 엄마를 기다리던 그 기다림의 마음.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그 어린 시절에 에, 엄마가 외출했거나 또 어머니가 볼일 보러 가셨거나 해서 해가 져서 어두운데도 어머니가 돌아오지 않을 때 에, 어머니를 기다리던 그런 마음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어, 대림절을 마지막을 보내면서 대림절에 우리가 큰 주제가 예수님에 대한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다림이라고 하는 이 기다림을 가만히 묵상을 하다가 어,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불안과 초조와 그리고 어, 그리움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동반합니다. 어, 그래서 이 기다림이라는 것이 어찌 그렇게 어, 우리 사람의 마음을 어, 그리움으로 어, 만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다림의 주제 가운데 성경에 어, 우리가 두가, 두 사람을 제가 소개하고 싶은데 오늘 두 사람 다 소개하지 못하겠고, 첫 번째 나오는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어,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에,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기다리는 그 기다림, 어, 그런 기다림을 우리에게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어, 이 시몬이 그 자기 민족, 이스라엘 민족의 그 기다림을 대표하고 있는데, 그 기다림에 대표하는 것이 성경에서는 어려움과 의로움과 경건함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탄절을 앞둔 마지막 대림절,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이 시몬이 기다리던 그 기다림을 본받아서 우리도 예수님을 사모하고 기다림의 시간을 묵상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어, 먼저 이 시몬을 보기 전에 우리가 이십오 절부터 본문을 봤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은 눈에 띄는 말씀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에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간다 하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정결 예식이다. 물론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 두 부부가 어린 아기 예수를 안고 예루살렘으로 지금 이제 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 멀리 나사렛 시골 동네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올라오고 있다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정결 예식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뭔 말씀이냐? 아기가 나면 산모나 아기나, 우리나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옛날 우리 어른들이 아기를 보면 삼, 한 칠이 칠 일이잖아요. 세 칠이 지나기 전까지는 아기의 건강을 위해서 외부인들을 우리가 접촉을 이렇게 피해 왔습니다. 그래야 그게 이제 미신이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아기 낳으면은 대문간에다가 뭘 달았죠?
새끼줄을 엮어가지고 숯과, 숯도 타는 숯도 달아놓고 고추도 달아놓고 뭐 <laughs> 쭉 달아놓은 게 기억나시죠? 이 집은 지금 아기가 났으니까 이 집에 볼일 보러 오는 사람은 조심하든지 다음으로 미루어 주시오 하는 이제 그런 의미로 그런 새끼줄을 엮어가지고 대문 앞에다가 그걸 매 달았습니다. 어릴 때 그런 거 많이 봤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그래서 그 한 칠을 지나고 세, 삼 주가 지난 새 칠이라 그래서 삼 주를 지나야만이 이제 그 다음에 아기들, 아기를 볼 수 있고 또 아기를 만날 수 있고 뭐 그렇게 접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면역이 약한 어린 아기를 위해서라도 산모를 위해서라도 어, 손님들이 출입을 좀 삼가해 주시오 하는 의미가 있잖아요. 모세의 정결 예식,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세의 율법에는 산모가 아기를 낳든지 하면 사십 일간을 외부에 출입하지 아니하고 그냥 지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산모가 사십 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정결 예식에 따라서 이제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이제 정결 예식을 행해야 되거든요. 그럼과 동시에 아기들도 함께 데리고, 이제 아기가 처음 났으니까 우리 요즘 말하면 아기가 태어나면 어느 정도 이제 한 달이나 두 달 지나고 나면 아기가 성전에 처음 예배 드리러 올 때 첫 성전 출입이라 해서 목사님 축복 기도해 줘요. 예, 그런 것처럼 유대 아기들도 아기가 낳으면은 하나님 앞에 이제 신고식 하러 가는 거예요. 성전에 데리고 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로 올려드리는 그런 예법이 모세의 정결 예식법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그 모세 정결법에 따라 가지고 산모도 데리고 가고 아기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는 그 장면이 오늘 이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이십오 절부터 나오는 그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이 정결 예식을 위해서 그들이 신앙에 따라 가지고 성전에 올라오는데, 근데 그런 그 아기 예수와 함께 요셉과 마리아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오고 있는 그 장면에서 느닷 우리가 시몬이라고 하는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 예, 그런데 성경에 그 이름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거예요. 예, 무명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분명한 이름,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름 석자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전에 딱 기다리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성령의 감동에 따라, 성령에 이끌려서, 또 성령이 지시하는 것에 따라서 아마 시몬이 나이가 많아서 죽을 날이 가까웠는지는 모르겠지만 성령께서 시몬에게 하시는 말씀이 네가 아기 예수를 보기 전까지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그런 이제 예언의 말씀도 이 시몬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시몬이 오늘에나 내일에나 그런 마음으로 기다리는 마음으로 성전에 늘 성전에 이렇게 출입을 하면서 그날을 기다려왔다. 그러니까 마치 아기 예수가 예루살렘에 오는데 시몬이라고 하는 아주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평범한 사람이라고 하죠. 그런 사람이 마치 샌드위치 사이에 잼을 우리가 바르듯이 그 속에 끼어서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일을 여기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시몬이 그 기다림이 어떤 마음으로 기다렸냐? 의로운 마음으로, 그리고 경건한 생활로, 그리고 구주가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위로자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시몬이 지금 기다리고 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지금 시몬이 이렇게 우리가 요즘 말하는 메시아 구주 예수를 기다리는데, 기다리는 이 그때 그 상황이, 그 시대가 여러분 녹록지 않았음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로마의 지배 아래 유대 사람들이 날마다 생활에 피폐해지고 어려워지고, 그리고 정치적인 상황을 볼 때에 그들에게 뭘 기대하면서 살아가겠느냐라고 하는 온 백성들이 한편으로는 기다림에 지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이 역사적이고 정치적인 현 상황과 시대적인 상황을 보니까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저 희망이 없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 상황 속에서 지금 시몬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 믿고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기다림 속에 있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 희망의 빛이 있을 때는 그 기다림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다려집니다. 그런데 내가 기다려서 뭘 하겠느냐? 내가 기다려봐야 내가 희망이 뭐 있겠느냐? 소위 말해서 우리 사람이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하게 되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유명한 소설 가운데 죽음의 수용소에서라고 하는 그런 아주 유명한 소설이 있습니다. 이 죽음의 수용소라고 하는 소설은 유대인 정신과 의사였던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사람, 그냥 유대, 유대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나치의 강제 수용소 아우슈비츠에서 겪은 참혹한 그 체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소설을 쓴다. 소설이라고 하지만은 너무나 실화 같은 그런 아주 유명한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 빅터 프랭클이 수용소라고 하는 극한의 절망 속에서 사람들을 봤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나치의 극도의 그 포로 수용소에서 어떤 사람은 살아남고 어떤 사람은 죽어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죽어가는 사람에게는, 죽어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 사람들이 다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 마음에 낙심하고 포기하고 나는 이제 더 이상 살 희망이 없다. 소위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그 포로 수용소에서 다 죽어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극한의 포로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빅터 프랭클이 보니까 그 사람들은 나는 살아서 집에, 집으로 돌아가야 된다. 나는 살아서 내 가족들을 만나야 된다. 나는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런 희망을 가지고 수용소 생활을 하던 사람들은요, 그 죽음의 극한 상황 속에서도 죽지 않고 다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그런 에, 사실을 발견하고 이 프랭클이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건강해서가 아니고 그들의 환경이 좋아서가 아니라 삶의 의미를 가졌던 사람들이다. 삶의 의미가. 제가 말씀드렸던 나는 가족으로 가야 돼. 내가 살아남아야 돼. 내가 왜 살아남아야 되는지에 대한 자기 해석을 하고, 그리고 살아남기 위하여서 그렇게 발무덩치던 사람들은요, 그 극한 상황 속에서도 그나마도 죽지 아니하고 살아남더라 하는 이야기예요. 기다림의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죠. 예. 극한의 고통 속에서 끝까지 버틴 사람들, 그 사람들은 기다림의 이유가 분명한 사람들이더라. 왜 이제 이 비유, 이 소설 비유를 말씀드렸냐면, 오늘 시몬이 기다리는 그 상황이요, 여러분, 좋은 환경이 아니에요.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내일의 희망이 없던 그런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사회적으로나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이 그렇게 힘들 수가 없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나라 빼앗겼죠. 성전의 등불은 다 꺼져갔죠. 그들에게 어떤 종교적인 희망도 없던 그런 시대. 근데 시몬에게 성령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주의 그리스도를 보리라. 성령께서 시몬에게 주신 성령의 지시가 네가 주의 그리스도를 죽기 전에 볼 것이다. 이 기다림의 이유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노년의 나이에도 쇠하지 아니하고 의롭게 경건하게 성전을 지킬 수가 있었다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환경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태어난 아이들, 내가 자라나는 환경, 내가 좋은 가정 환경에서 좋은 부모 밑에서 나는 자라야지. 아이가 태어나는 아이가 자기 선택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말은 우리에게 환경에 대한 선택권은 없지만, 그러나 그 환경 속에서 희망을 선택할 권리는 있다. 오늘 시몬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구주를 보리라 라고 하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가 살고 있는 환경은 말할 수 없이 어려운 가운데 있어서 그 환경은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없지만, 그러나 그 환경 가운데서도 구주를 보리라고 하는 그 기다림에 대한 이유를 가지고 그 기다림으로 나아갔던 것은 바로 시몬의 거룩한 신앙의 모습이더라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짓누르는 어둠과 고난 속에서도 그 기다림의 시간을 의롭고 경건하게 보낼 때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구원의 열매, 또 평안의 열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복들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현실 앞에서 세상 어느 누군가처럼 우리도 낙망하고 절망하고 주저앉아 있다면은 우리 신앙인이 그들과 우리와 다른 점이 뭐가 있겠는가? 우리 신앙인이 다른 점은 아무리 절망 가운데 있더라도 그 절망을 우리는 희망으로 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아닐까요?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요, 참 말씀 읽다 보면 이십칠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이 참 절묘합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을 한번 볼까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성령께서 시몬을 성, 성전으로 어떤 의미에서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몰아넣었습니다. 근데 그때 마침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와 함께 정결 예식을 위해서 성전에 탁 첫 발을 들이는 순간입니다. 얼마나 절묘한 순간입니까? 여러분, 성령이 하시는 일이지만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데, 야, 시몬과 그리고 아기 예수를 안고 오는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만나는 시몬의 그 순간이, 야, 이거, 이게 얼마나, 이게 우연이다. 야, 이건 우연히 그렇게 된 일이다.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듭니까? 우연이 아니에요.
시몬이 성령의 지시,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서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중에 마침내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온 그 요셉과 마리아 아기 예수를 시몬이 품에 안게 되는 그런 기쁨이랄까요? 그런 영광이랄까요? 영광과 기쁨을 이 시몬이 누릴 수 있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이 성전에서 시몬과 아기 예수를 품에 안는 그 순간에 이 일이 뜻밖의 일이라고요? 이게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요? 뭐 이 일이 그저 그렇게 일어난 일이라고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께서 필연으로 만나게 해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모습들이, 여러분들의 과거의 모든 행적들이, 여러분 지나온 일들이 우연으로 되어졌다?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우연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마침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필연의 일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야, 재수 좋다. 야, 우연히 왜 그렇게 딱 절묘하게 그렇게 딱 맞아들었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우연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여러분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성전에서 시몬이 머물다가 마침 정결 예식을 통하여 예수님과 그리고 예수, 아기 예수를 안고 성전에 들어온 요셉과 마리아를 한번 그, 그들의 만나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한번 보십시오. 우연이 아니에요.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이십팔 절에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라고 하면서 이어지는 시몬의 찬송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찬미의 내용은 정말 놀랍습니다. 내 눈으로 주의 구원을 보았도다. 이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하면서 아기를 안고 시몬이 너무 기뻤어. 그래서 이 기쁨을 나도 그 한 백분의 일이라 좀 느꼈으면 좋겠는데 너무 감격했어.
그 지친 기다림 속에서 시몬이 아기 예수를 보자 그 아기 예수를 자기의 품에 안고 품에 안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쁨의 그 환희의 소리를 지금 외치는 것이 시몬이 이십구 절부터 부르는 그 노래예요. 예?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러면서 이 시몬이 아마 성경에는 그런 내용이 없지만은 아마 저 같았어도 아기 예수를 내 품에 안고 기뻐 영광을 돌리며 성전을 여러분 뛰어다니면서 뱅글뱅글 돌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그런 장면이 있잖아요. 시몬이 너무 감격했죠. 오늘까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살려주셨구나. 아기 예수를 품에 안고 이 영광, 이 기쁨을 누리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성전을 지키라 하셨구나. 그런 마음으로 이 시몬이 너무 기쁘게 감격 속에 지금 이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 그래서 앞서 우리가 이십오 절에 본 것처럼 이 시몬이 평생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던 자다. 그렇게 표현한 그 말씀이요, 여러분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시몬의 기다림은 마침내 평안과 사명을 주시고 주님을 품에 안는 기쁨을 맛보는 순간, 여러분 이 기쁨을 이번 성탄절 아침에 저와 여러분 우리도 함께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대림절의 끝자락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다. 나는 무엇을 기다리며 이 어려운 세상을 내가 견디고 있는가? 빅터 프랭클이 수용소에서 발견한 그 삶의 의미가 오늘 시몬이 품에 안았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우리가 간절히 한번 소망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환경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지만 주님을 기다리는 선택은 우리의 신앙의 자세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구주 예수를 기다리는 그런 기다림은 오늘 우리의 신앙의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감동에 이끌려 오늘 이 성전에 나오신 여러분, 이제 곧 아기 예수의 탄생을 맞이할 여러분의 품에 시몬이 느꼈던, 시몬이 맛보았던 그 평안의 기쁨, 그 환희의 기쁨, 그 영광의 기쁨이 여러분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 기쁨을 이번 성탄절에 이 시몬이 느꼈던, 그 감격, 그 환희를 저와 여러분이 오늘 느끼셔도 좋고 이십오 절 이십오 일 날 우리 성탄절 날 예배할 때에 이 시몬이 느꼈던 그 기쁨의 감격을 여러분 부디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여러분 아기 예수를 만나는 그런 큰 축복이, 그런 큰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하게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기다리던 시몬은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의롭고 경건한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금년 성탄절을 어느 성탄절보다도 아기 예수를 품에 안았던 시몬이 맛보았던, 시몬이 느꼈던 그 간절한 기다림 속에 그가 경험했던 아기 예수를 품에 안는 그 큰 기쁨과 영광을 우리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우리의 품에 안는 큰 영광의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